일어나서 산책하러 갑니다. 아침 운동. 아침을 먹어보겠습니다. 여러분, 저 오늘은 저녁에 같이 스시에서 일했던 멤버들이랑 밥 먹기로 했고, 그리고 나서 열한 시쯤에, 오늘 금요일이거든요. 그래서 룸메랑 같이 클럽에 가기로 했어요. 저 한국에서도 클럽 안 가봐서 첫 클럽이거든요. 너무 좀 신나요, 지금. 벌써. 아직 열두 시인데. 그래서 오늘 재밌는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. 마트를 왔답니다. 그냥 밥 먹으러 시티 가고 있어요.
밖에 없긴 한데. 응. 시킬 걸 알고 있었나?
여러분, 이제 클럽을 갈 겁니다. 저의 인생 첫 클럽. 떨려요.
짠, 이제 입장할 거예요.
오늘은 에미레이트에서 만난 그 한국인 분이랑 같이 놀기로 했어요. 그래서 이제 걸어가려고요, 시티로. 여기 카페 아이코닉 왔는데 웨이팅 있어요. 짠! 거의 들어갔어요. 다 놀고 집에 가는 중. 내일 출근이고 오늘이 마지막 휴무날. 아, 집에만 있기 그래서 일단 준비하고 아침부터 나왔습니다. 바닥에 꽃이 엄청 떨어져 있어요. 사뱅이 여기 뭐 하나 봐요. 저 지금 처음 알았어요. 이런 거 하나 봐요. 제가 좋아하는 카페에 왔습니다. 짠! 이거 먹으러 왔습니다. 자리가 없어요, 자리가. 집 가려는데 천둥번개 쳐요. 비는 안 오고. 오늘은 라면. 저 오늘 첫 출근합니다. 옷은 치마 안 입고 바지 입었어요. 떨려요. 어떻게 잘할 수 있겠죠? 끝나고 후기 남겨드리러 올게요. 벌써 정신없이 일하다 보니까 열한 시가 됐어요. 사실 저는 한 게 없습니다. 여러분, 저 meal break입니다. 삼십 분 쉬고 오래요. 네 시까지 일하는 것 같아요. 아니, 아파트 정전돼서 <laughs> 걸어서 올라가고 있어요. 이게 무슨 일. 집에 걸어서 올라왔는데 너무 더워요. 그리고 불 나는 냄새가 나요. 완전히 정전돼서 저 나가려고요. 집에 아무도 없어서. 저 그냥 시티 왔어요. 배고파서 밥 먹을 거예요. 어제 장을 봤는데 사 먹는 날인가 봐요.
유니폼을 아직 못 받아서 어제 입은 옷 그대로 입고 출근하고 있습니다. 여덟 시부터 네 시 너무 좋고 프론트 일 너무 좋다. 오늘도 무사 출근하고 오겠습니다. 여러분, 저 일단 유니폼을 주셔가지고 새 건 아닌데 입어보겠습니다. 일하는 중인데 이렇게나 여유로울 수가 없다. 여러분, 저 밥 먹으러 왔고 힘들어요. 하지만 괜찮아요. 할만해. 너무 졸려서 버스에서 잠들었어요. <laughs> 뭔가 키를 두 개 갖고 다니니까 집에서 다른 집으로 온 느낌. 출근 완. 일 끝나고 앞에 있는 도서관 와서 샌드위치 먹었어요. 근데 오늘 그 어떤 애가 마지막이어가지고 다 같이 밥 먹자 이랬는데 그 코리안 치킨을 시킨 거예요. 그래서 뭐지? 한국인 나밖에 없는데 나 심지어 코리안 치킨 먹자고 말하지도 않았는데 시켜가지고 웃겼어요. 근데 맛있게 먹었다는 이야기를 전해드립니다. 날씨 짱 좋아요. 발이 아파서 빅더블유에서 이거 사갑니다. 이 힐은 너무 높고 걷기 힘들어요. 오늘도 출근을 합니다. 일어나서 샌드위치도 만들고 옷도 입고 시간이 금방 갔어요. 어제 산 신발 신고 나왔고 날씨가 아주 좋은데요. 여러분, 호텔 일에서 제일 힘든 게 뭔지 알아요? 영어 못 알아듣는 거. 너무 힘들다.
나 먹어봤어, 그거.
짠!
와, 이거 진짜 달다.
저녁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아침 산책 갔다 출근할 거예요. 출근 열한 시거든요. 근데 어제 집에 누가 놀러 와가지고 친구가 놀러 와서 열한 시, 열두 시까지 놀다가 보드카 세 잔 때리고 잤더니 어, 잠을 제대로 못 잤어요. 구름이 너무 예뻐서 뛰다가 영상을 찍겠습니다. 짠, 운동 갔다 와서 먹는 아침 샌드위치 재료 싸가는 거 똑같아요. <laughs> 오늘도 출근합니다. 똑같은 옷 입고 아마 다음 주에는 유니폼 줄 것 같아요. 그리고 오늘 할로윈이라서 끝나고 클럽 가요. 회사 가는 길에 여기 스타벅스에서 커피 좀 마시겠습니다. 짠, 여기서 음료를 시켰습니다. 짠, 지금 밥 먹으러 왔고 제가 싸온 샌드위치랑 그래놀라를 먹도록 하겠습니다. 일 끝나서 집에 갑니다. Oh yeah. 드디어 끝났어. 금요일 밤 이틀이나 쉬어요. 진짜 월, 화에 너무 힘들어가지고 이게 영어로 이렇게 일을 한다는 것 자체가 너무 힘든 거예요. 그래서 아, 관둔다고 <laughs> 말해야 되나까지 진짜 생각했거든요. 아니 막 애들은 거기 있는 residents랑 막 스몰 토크도 하고 이러는데 저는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그냥 어느 정도 대화는 할 수 있지만 막 완전히 막
백 퍼센트 다 이해하지는 못하는 그런 상황이란 말이죠. 그래서 포기할까 하다가 진짜 화요일날에 너무 스트레스 받아서 오자마자 집에서 잠을 몇 시간을 잤어요. 그리고 수요일날에 너무너무 가기 싫어가지고 갔는데 어? 가서 했더니 조금 괜찮은 거예요. 그래서 제가 마음을 바꾼 게 어차피 워홀로 왔고 여기서 평생 있을 거 아니고 아니고 몇 달만 한 육 개월 정도? 짧으면 더 짧게도 할 수 있으니까 그냥 마음 편하게 해야겠다 하고 마음을 바꿔서 목요일, 금요일 오늘은 좀 그래도 마음 편하게 했거든요. 못 알아들으면 어, 나 못 알아듣는다 살짝 이런 바이브로다가 모르겠으면 그냥 옆에 애들 쳐다보면 애들이 도와주고 그래가지고 했는데 이제는 조금 그래서 마음이 편해진 것 같아요. 드디어. 다음 주 또 해봐야지 알겠지만 하여튼 이번 주 후기는 그렇습니다. 안녕. 자, 오늘 할로윈이고 클럽에 가고 있습니다. 앞에서 방금 차 사고가 났어요. 와, 여기 지금 다들 클럽 가려고 차가 엄청 많아요. 진짜 많아. 지금 열한 시 십 분부터 한 시까지 기다리고 있는데 못 들어가고 있고 앞에 사람 엄청 많아요. 아니, 지금 두 시 다 돼가는데 들어왔어요. 새벽 세 시입니다. 세 시 반. 새벽 세 시에 맥도날드. 새벽 세 시에 먹는 치즈버거. 너무 맛있음, 진짜.
오늘은 휴문 날이라서 시티로 놀러 갈 겁니다.
제가 이 샌드위치를 집에서 사왔거든요. 그래서 이거를 먹고 카페를 갈게요. 코튼원에 옷 구경하러 왔어요. 잠옷 너무 귀엽지 않아요? 사고 싶당.
옷을 입어봤는데 오늘은 마음에 드는 게 없군요.
날이 너무 우중충해서 집으로 일찍 가도록 하겠습니다. 두 시밖에 안 됐어요. 짠, 콜스에서 파스타 재료도 샀어요. 날씨가 완전 우중충. 다음 주 화요일까지 계속 이럴 것 같아요. 여러분, 이 과자는 진짜 저의 최최최 과자입니다. 꼭 드셔보세요.